33번 볼게요. 일단 주제는 개념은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이지만 존재하지 않는 것을 믿도록 우리를 부추길 수 있다. 그러니까 개념을 처음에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부정적인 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개념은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 개념에 대해서 또한 조심해야 한다. 왜냐하면 개념은 본질주의로 가는 그러한 문을 열기 때문이다. 본질주의가 뭐냐면은 모든 사물과 현상에는 본질이 있다라는 생각이야. 근데 그냥 어떤 사물들은 그냥 존재하는 건데 항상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물건이든지 간에 그 안에 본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본질주의는. 그 다음에 넘어가서 개념들은 우리로 하여금 존재하지도 않는 것들을 보게 부추긴다. 주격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선행사의 수일치. 선행사가 것들 여러 개라서 여기에 복수 비동사 사용이 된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이 사람은 어, 그의 책 Ignorance를 오래된 속담으로 시작을 한다. 근데 그 오래된 속담의 내용이 무엇인지 동격의 콤마 뒤에서 설명을 하고 있지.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사람은 오래된 속담 이것을 가지고서 그의 책 Ignorance를 시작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이 사람은 오래된 속담인 가주어 진주어가 여기 먼저 해석해야 되겠지? 어두운 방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렵다. 특히 고양이가 없을 때 라는 오래된 속담과 함께 그의 책 Ignorance를 시작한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하죠. 어두운 방에 있을, 아, 고양이가 없을 때 특히, 고양이가 없을 때 특히 어두운 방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는 건 어떻겠어요? 당연히 어렵겠지. 여기서 어두운 방에서 검은 고양이를 찾는다 라는 얘기는 뭘 얘기를 하냐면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려고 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넘어가서 이러한 말은 아름답게, 여기서 훌륭하게라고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 이러한 말은 훌륭하게 본질에 대한 탐구를 요약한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본질을 찾으려고 하는, 너무 그러니까 본질에 초점을 맞추는 그러한 사람들의 탐구하는 행동을 보여준다는 얘기야, 이 표현이. 그러니까 실제로는 본질이라는 게 존재하지도 않는데 그거를 보려고 하면 그거 어렵다. 이런 뜻이죠. 그냥 넘어가서 역사는 많은 과학자들의 예시를 가지고 있다. 근데 어떤 과학자들의 예시를 가지고 있냐? 여기 내부를 보시면 because로 한번 끊었죠. 이렇게 표시했어요. 자, 그래서 어디부터 해석할 거냐면 이 관계 대명사절에서 because절 먼저 해석을 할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 they는 과학자들이야. 자, 다시 보면 역사는 과학자들이 그들의 가설을 이끄는 잘못된 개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fruitlessly, 헛되이 본질을 찾는 찾았던 그러한 많은 과학자들의 예시를 가지고 있다. 엄청 어렵게 느껴지죠? 자, 한 번만 다시 해석해 볼게. 역사는 과학자들이 그들의 가설을 이끄는 잘못된 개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헛되이 본질을 찾았었던 그러한 많은 과학자들의 예시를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자, 어, 그냥 가설을 처음에 과학자가 잘못 세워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본질이라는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본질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본질을 찾아다녔었던 그러한 과학자들이 많이 있었단 얘기야. 그래서 그런 과학자의 사례를 아래에서 발광 에테르를 들어가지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어, 파이어스타인, 아까 나왔던 Ignorance라는 책의 저자죠. 파이어스타인은 발광 에테르의 예시를 제공한다. 근데 이 발광 에테르가 우리가 뭔지 모르는 전문 용어잖아. 그래서 이 발광 에테르가 무엇인지를 동격의 콤마를 찍고 그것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온 거야. 여기까지 되시죠? 그리고 관계대명사절이 that부터 끝까지이고 그 안에 so that으로 시작하는 부사절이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발광 에테르가 뭐냐면 아주 미스테리한 물질이래. 신비한 물질이야. 근데 어떤 물질이냐? 빛이 move through 하면 통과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빛이 통과할 수 있는, 통과하기 위하여지, 통과하기 위하여 매체를 매개체를 가질 수 있도록 우주를 채운다고 여겨졌었던 그러한 신비한 물질인 거야. 엄청 어렵죠? 근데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여기서 보면은 원래 빛은요, 그냥 어디든 통과를 하게 되어 있거든. 근데 예전에는 빛이 통과를 하기 위해서는 매개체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야. 그래서 이 매개체의 역할을 하는 발광 에테르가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다고 그렇게 여겨졌었던 거고. 여기까지 되시죠? 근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야. 빛은 어떤 매개체가 있어야지만 통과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처음에 가설을 이끄는 잘못된 개념, 즉 여기에서는 빛이 통과하기 위해서는 매개체가 필요하다라는 잘못된 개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있지도 않은 본질인 발광 에테르를 찾으려고 했었단 얘기야. 여기까지 되시죠? 다시 해석을 해보면 파이어스타인은 빛이 통과를 하기 위하여 매개체를 가지도록 우주를 채운다고 여겨졌었던 발광 물질인 발광 아 미스테리한 물질인 발광 에테르의 예시를 제공한다. 그 다음 에테르는 아 여기서 보시면 여기도 삽입절이니까 여기 먼저 써갈 거야. 파이어스타인이 쓰기로는 에테르는 검은 고양이였다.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것이었던 거야. 그리고 물리학자들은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어떻게 했어? 세우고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 잘못된 이론을 가지고서 실험을 했던 거야. 끊고 뭐 하면서? 존재하지도 않는 고양이에 대한 증거를 찾으면서. 그래서 여기서는 잘못 어, 검은 고양이는 뭐예요? 존재하지도 않는 본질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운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잘못된 개념을 사용했다라는 표현을 여기에서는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웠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과거 완료 진행형이 사용이 되었다는 것도 중요한 거야. 왜냐면 어두운 방에서 물리학자들이 이론을 세운 게 먼저고 그런 다음에 이 에테르가 존재하지도 않는 검은 고양이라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라서 과거 완료가 사용이 된 거야. 자, 다시 보시면 자, 여기 요만큼이 한 문장, 그리고 여기가 한 문장이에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가 분사구문이에요. 그리고 had been ing, 그리고 여기도 원래는 had been experimenting인데 had been이 똑같기 때문에 생략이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시 에테르는 파이어스타인이 쓰기로는 검은 고양이였고 그리고 물리학자들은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우고 있었고 그리고 나서 그 이론을 가지고서 실험을 했었다. 끊고 뭐 하면서? 존재하지도 않았던 고양이에 대한 증거를 찾으면서.